펀치 버스킹을
아니 서초동에 조국이 수호한다 하면서 펩시콜라 마크 들었는데 얘는 와 태극기 들어.
여기
얘는 돈 벌어라 씹새끼들아. 조국이 하야 문재인 탄핵 좀 온나. 경찰들도 우리 안 막지. 야 이 씨발 새끼들아 좀 온나.
증정해드리겠습니다. 반남은 반칙입니다.
자신 있으면 와 이 씹새끼야. 여 우리 네 명밖에 없다.
찢어뜨려야 됩니다.
문재인 탄핵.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조국이 보고 빠는 것들 씨발 새끼야. 집에 가 미역국이나 처먹어라 이 개새끼들아. 병신 같은 것들이. 너가 아들이 대학교 갔을 때 개새끼들아. 장학금을 딴 사람 받는 거 다 이해해라 그러면. 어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좋다고 빨아라 이 씹새끼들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아니 오는 거 찍어 찍어 찍어. 여 우리 다 찍잖아.
인천에서 사는 신민규라고 합니다.
자, 제, 자 씨발 새끼야.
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랜만에 아베 규탄 집회에 참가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경찰들도 알거든. 손대지 말고 이 개새끼야. 내가 누구랑 찍거든. 나는 눈이 영 점 마이너스다. 나는 그거 안 꺼도 된다.
이렇게 많은 깨어있는 민주주의 시민분들께서 참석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무도 안 오잖아. 자신 있으면 오나 이 씹새끼야. 그래 그래 욕해봐라 그래. 자, 나는 지금 특징이 안 찍는데 내보 욕하네.
예, 이런 그 아베 만행이 너무 지나칩니다.
자, 살살살 가자. 너도 잘하대 고수고발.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성노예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를 하지 않고요.
희야 가지 마라. 희야 가지 마라. 옆에 희야 가지 마라. 그래서 희야 우리 이거 다 찍고 있잖아.
그 조선인 강제 노동자 피해자분들에게 그 사과를 하지 않는 일본의 만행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습니다.
찍고 있으니까 인마들 걸리면 걸린다. 나 나나 그냥 우리 공식으로 하고 가면 된다. 자, 조국이 구속시키고 문재인 탄핵 경찰들한테 간다고 네가 원하 이 새끼야.
그래서 그리고 아베 정부가 우리나라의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시켰어요.
경찰들이. 아, 경찰들 안 와도 됩니다. 저 싸우러 온 게 아니고 지나간 사람이 개인 시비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너무 분노를 참을 수 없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야. 자, 저는 시비 가는 게 아닙니다. 자, 백 미터 벗어날게요. 백 미터 벗어나면 되잖아. 야, 데시벨 파괴되는 것도 아니고.
더욱이 일본 정부, 아베 정부가 사죄하고 반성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야, 빠지라. 우리 공부 많이 했거든. 어떠한 집회 백 미터 넘으면 되지만 난 매인시다, 매인시.
네, 많은 시민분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목이 아파가, 씨발. 근데, 근데 담배 버린 거. 아저씨 이거 잡아내야 되는 거야, 이거?
예, 감사합니다.
담배 버린 거. 그래, 일부러 갈게, 일부러.
안녕하세요. 푸르식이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푸르식이입니다.
가, 갈게, 갈게, 갈게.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서울의 소리 백은종 선생님, 푸르식님께서 그리고 많은 활동가분들 또 여기 계시는 모든 우리 시민들에게 서로 박수하면서 맞이하겠습니다.
근데, 삼촌 맞잖아. 담배 막 버리고 이런 건 아니잖아. 야, 이 씹새끼야. 알았다, 알았다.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빡 하나가.
그리고 우리
갑니다. 떠나갑니다. 야, 이 씹새끼들아. 조국이 너 아들 장학금 받아주고 피해보는 그 학생들 아나, 이 개새끼들아. 얼마나 받아쳐먹노. 이제 갈게, 갈게. 이제 경찰들한테 약속합니다. 갑니다. 대구 사나이 갑니다. 신고하던가, 이 씹새끼들아. 찍었습니까?
예, 예.
예, 예.